청문회 만 오천사백사십팔 번째 글. 김충일. 검찰총장 청문회를 본다. 한치도 틀리지 않고 한 번도 변치 않는 모습이다. 여전히 한쪽은 감싸고 여전히 한쪽은 헐뜯는 모습으로 결국은 싸우고 만다. 후보의 말은 듣지 않고 후보에게는 묻지 않고 묻는 상대 의원을 헐뜯기에 여염이 없다. 후보자는 여유롭게 오늘만 버티면 된다는 모습이다. 변치 않는 청문회 모습에 이젠 진저리가 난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팔 일 만 오천사백사십팔 번째 글. 시애틀에서.